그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. 제가 웃을 때 남들이 느끼는 그 감정. 내가 웃어?
쟤 눈만 봐도 소름 돋아. 쟤네 엄마도 사람 죽여서 감옥 갔대. 괜히 눈 마주치지 마. 저런 이들이 뒤에서 찌르는 거야.
선생님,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? 이번은 새로 생긴 감정 거래소인데요. 잊혀지지 않는 재미를 제가 보장해드릴게요.
공포에 당황, 두려움 조금씩 들어있고 쭉 마시면 곧 효과가 돌 거예요. 전부 다 알게 될 거고 다시 다 잊게 될 테니까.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.
이제 다 끝이야. 다 끝이라고! 혹시 여태까지 주셨던 감정들이 가장 부정적으로 향하게 되면 어떤 감정이 들까요?
아마도 절망이겠죠?